주주총회 소집 공고와 참고 자료를 통하여 상세히 검토해 보았습니다. 현재 그 회사는 정관에서 규정한 발행할 주식의 총수가 이억 오천만 주이며 이미 발행한 주식이 일억 칠천오백만 주 가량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증자를 통한 자금 조달을 위해서는 정관에 규정된 발행할 주식의 총수를 늘리는 것이 불가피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미 공시와 언론을 통하여 알려진 바와 같이 금번 정관 변경건은 오는 삼월에 실시할 예정인 유상증자를 위한 사전 절차이며, 이는 아시아나항공 인수로 국내 항공산업을 통합하기 위한 첫 단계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유상증자와 양대 항공사의 합병 과정이 순탄하게 이루어지고 대한항공이 국내 최대 항공사가 아닌 세계 최고의 항공사로 성장하기를 기대하면서 본 주주는 신주 발행을 위하여 회사가 발행할 주식의 총수를 늘리는 동정관 변경의 건은 원안대로 승인할 것을 정식으로 동의합니다.
예, 의장. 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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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장.
의장, 의장님,
아, 주주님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원안 통과 동의와 어, 여러 다수 주주님들의 제청이 있었으므로
아, 의장.
의장님,
제일 호 의안인 정관 일부 개정의 건은 결의 요건을 충족하여 원안대로 승인 통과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장님.
의장, 이가 있다는데 왜?
네, 말씀하세요.
아니, 뭐, 저, 가만히 있는 것을 뭐 그래, 봅니까?
아니, 말씀하십시오. 요거 하고 나서 말씀 기회를, 예.
하고 그러라.
동의와 제청이 있었으니까 다 그렇게.
예.
어, 아, 이거 있잖아요.
동의와 제청이 있었기 때문에
의장이 하는데 왜, 저, 의사진행, 존경하는 주주님
예. 예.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한데
해놓고. 아,
예, 말,
나중에 얘기하면 되지 뭘.
가만히 계세요.
예, 말씀하십시오. 예, 주주님.
아니, 존경하는 주주님 그러놓고.
예, 저는 소액주주 이완영입니다. 저도 뭐 지금 뭐 아까 보니까 <clears throat> 오십육 퍼센트니까 본주주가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의장님이 아까 인사 말씀에서도 중요한 사항에 대한 언급이 계셨고, 또 제가 알기로는 우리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 회사가 아시아 항공을 인수하기 위하여 약 이조 오천억이라는 금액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를 <clears throat> 반영하기 위해서 정관의 수권 주식수를 늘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회사가 아시아 항공을 인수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경쟁 강, 경쟁 구대, 시장 경쟁 구대에서 가장 높은, 높게 될 것이고, 또한 저가 항공이 시향할 수 없는 장거리 노선에 우리가 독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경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주주는 집행부가 제시한 원안에 대해 동의에, 동의에 제청합니다. 저는 제청하려고 했는데 계속 뭐 이제 진행도 안 해주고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 주주들이 여기 온 게 목적이 뭡니까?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주주님.
주주들이 여기 온 목적이 뭐예요?
예.
근데 아까 보니까 의장님께서 의사 진행을 보니까 그냥 무시하고 하고 해요. 우리 온 주주가 오십구 명이라고 하는데 많지도 않은 인원 아닙니까?
예, 말씀하십시오.
예, 주총은 최고의 의사 결정기관입니다. 주주는 회사의 주인으로서 잘못된 것에 대해 지적할 수도 있고 궁금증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일반적으로 오십육 퍼센트나 된다고 해가지고 특별결의 요건 갖추고 있다고 해서 그냥 방명이 두면 어떻게 해요? 앞으로는 주, <clears throat> 아까 그랬습니다. 심의의 위법성 문제는 주주에게 발언 기회를 주지 않거나 동의를 묵살하거나 주주의 질문에 일일이 답변하지 않는 등 불공정한 의사 진행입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것을 참고해 주셔가지고 주주총회를 원활하게 해줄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의장, 의장.
예, 말씀하십시오.
네, 발언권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주주 최경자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경제 여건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꿋꿋하게 본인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임직원 여러분 수고가 많으십니다. 우리 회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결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 주주도 앞에서 여러 사람이 동의 발언을 했기에 긴 말 않고 우리 회사가 정관 일부 변경을 하여 어, 참 이 안건이 통과된다면 우리 회사는 더욱더 발전할 것은 물론이며 또한 미래 가치를 위한 실질적으로 비전 있는 전 세계적으로 일 등 가는 대한항공이 되리라 믿고 본 주주는 집행부에서 제시한 정관 일부 변경의 건을 원안대로 승인할 것을 정식으로 제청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른 주주분 말씀하실 분 안 계시면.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하시죠.